역함수 구하기 두 번째 시간, 역함수 구하기 이백사십 쪽부터 한번 해볼게요. 어. 자, 다시 한번 해봅시다. 음, 역함수를 직접적으로 구할 수 있지만 지난번 했던 거 제일 중요한 게 뭐라고? F inverse A가 B일 때 이게 무슨 얘기야? 얼마나 쓸 때 A냐 그런 얘기지? 에프비는 A다 라고 푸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했어요. 맞아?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 역함수에서. 음, 원탑이야. 근데 이제 기본적으로 역함수 구해서 대입하는 것도 할 수 있거든? 해볼게요. 자, 에프엑스가 몇 초에 필수에 십육 번. 에프엑스가 이분의 일 x 플러스 a고 f inverse x가 bx 마이너스 이랍니다. 예. 그냥 구하란 얘기요. 예, 구해볼게요. 그냥 이거 어떻게 한다고 했어? y는 이분의 일 x 플러스 a인 상태에서 x랑 y랑 바꾸면 역함수예요. 맞아? 어. 이건 정의역을 생각할 필요가 없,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없는데, 왜냐? 일 차 함수는 정의역도 실수 전체집합이고 치역도 실수 전체집합이기 때문에 어, 저, 치역이 정의역으로 바뀌는 과정에서 변화가 없어. 그냥 하시면 돼요. 넘어가면 x랑 y를 바꿔야지. x는 이분의 일 y 플러스 a가 되고, 자, 이를 곱해요. 그러면 이엑스는 y 플러스 이에이가 되고, 넘어가면 y는 이엑스 마이너스 이에이, 즉 이게 바로 f inverse x가 됩니다. 그러니까 이놈이 이놈이요. 됐냐? 그러면 이엑스가 비엑스니까 이가 b일 거고 마이너스 이에이가 마이너스 이니까 a는 일이겠죠. 그래서 편안하게 푸시면 됩니다. 네. 자, 근데 우리 또 괴롭히는 친구가 하나 있네. 오백육십삼 번 한번 볼까요? 오백육십삼 번. 음. f에 삼 엑스 마이너스 이가 육 엑스 플러스 일일 때 f inverse x 구하라. F inverse x 구하는 거 여러분 똑같이 그냥 xy 바꾸면 되는데 우리가 했던 거 한 번 더 복습하는 거지. 합성함수에서 이게 안에 x자리에 삼 엑스 마이너스가 있을 때 에프엑스 바꾸는 방법. 어떻게 한다고 했어? 얘를 t로 치환한다고 했어. 외우라고 했잖아. 진짜 여러 번 얘기했습니다. 진짜 징글징글하게. 그래서 삼 엑스 마이너스 이를 t로 치환하면 x, 삼 엑스는 이 플러스 t가 될 거고 x는 삼분의 일 t 플러스 삼분의 이가 된다 이거지. 그래서 이 친구를 t로 바꿨을 때 x자리에다가 이 친구를 통째로 집어 넣으시면 되는 거예요. 됐냐? 육 곱하기 삼분의 일 t 플러스 삼분의 이 플러스 외우라고. 한 번만 제대로 하면 계속, 그러니까 왜냐하면 치환을 계속 해야 돼 앞으로. 비단 이 일 차식뿐만 아니라 엄청 쓸 거야. 치환을 계속 쓸 거란 말이야. 그때마다 계속 치환해서 바꿔주면 돼요.
얘는 얼마냐면 이 티 약분하면 오가 되겠네. 뭐가? 에프티가. 됐어요? 그래서 에프엑스를 이 엑스 플러스 오라고 할 겁니다. 이걸 역함수 구하면 되겠지? 여기 y는 이 엑스 플러스 오니까 x랑 y랑 바꿔서 계산해주면 되겠죠. 끝까지 해달라고? 그잖아. 이를 나누면 <laughs> 이분의 일 x 플러스는 y 플러스 이분의 오고 y는 이분의 일 x 마이너스 이분의 이거 그냥 구하면 되죠. 됐냐? 예, 편안하게 하시면 될 것 같고 십칠 번 가볼게요. 별표 치시고 예, 필수예제 십칠 번. 뭐 이렇게 가볍게 한 문제 정도 그냥 먹어라 라고 줄 겁니다. 먹으면 돼요. 너무 쉽게. 콜? 쉽습니다. 예? 자, 에프엑스가 어, 삼 엑스 마이너스 일이고 지엑스는 얼마야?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사랍니다. 그랬을 때 G의 F의 inverse 이는 얼마야? 이거 불편하지? 됐어 안 됐어? 자, 이거 집어넣을 겁니다. 이거 집어넣으면 성질 배웠지? 어떻게 했어? 뒤집히면서 반대로 간다고 했지? 그래서 얘는 뭐가 되냐면 F inver G inver가 됩니다. 라는 거죠. 오케이? 아, 맞잖아 이거. G의 F의 inverse는 F inver G inver라고. 얘가 순서 바뀌면서 다 바뀐다고. 오케이? 어. 그래서 얘를 먼저 할게요. G inver 이를 구하는 건데 항상 는 K 하시면 됩니다. 진짜 계속 는 K 하면 돼. 그러니까 G inver 이는 K라고 하면 무슨 뜻? G, K는 이로 푸는 거라고. G inverse 이는 K라고 놓으면 지케이는 항상 이거 바꿔서 푼다. 이거 이거 이거. 계속 이거 살 거야. 오케이? 자, 지케이는 이기 때문에 여기다 얼마 넣었을 때 마이너스 이 케이 플러스 사가 이가 되는 K를 찾는 거예요. 그러면은 마이너스 이 케이는 마이너스 이고 K는 얼마다? 일이 된다라는 거죠. 됐어? 자, 그럼 K가 일이라는 거는 얘가 일이라는 거야. 우리가 G inverse 이를 K라고 놨기 때문에 얘가 일이라고. 그럼 우리가 궁극적으로 구하는 거는 F inverse 이를 구하는 거다 이 말이죠. 됐냐? 다시 K라고 놔도 되고 그냥 S라고 놔도 돼. 그래서 F inverse 일이 S입니다. 그럼 뭐야? 에프에스는 일. 얼마 넣었을 때 일이 되냐? 삼 에스 마이너스 일이 일이 되는 삼 에스는 이, S는 삼분의 이. 이런 식으로 답을 구하는 거다. 어렵지 않지? 쉬워 안 쉬워? 쉽잖아. 다시 한번 설명합니다. 어렵지 않다니까? 지에프 inverse A는 뒤집어지면서 F inver G inver 이가 되고, 우리가 먼저 안에 먼저 구해야 되는데 G inverse 이를 K라고 놓는다고. 그럼 이거는 무슨 뜻이라고 했어? 지케이는 이로 바꿀 수 있다 그랬고, 그러면은 K를 넣었을 때 이가 되는 K를 먼저 찾고, 그러면 얘가 일이 된다 이 말이야. 그럼 결국 궁극적으로 구하는 문제는 F inverse 일이 일인데 그 역시 S라고 놓고, F inverse 일이 S면 에프에스는 일입니다. 그래서 S 넣었을 때 일 되는 걸 찾는 거다라는 거죠. 됐죠? 하나 더 합니다. F에 G에 F에 인버에 마이너스 이. 어휴, 개쉽죠. 자, 이건 되게 쉬운 문제야. 제일 먼저 넣으면은 여기부터 할 거야. 얘가 들어가면은 뒤집어지면서 반대된다고 했지? 그럼 F 인버에 G 인버가 돼요. 됐냐? 근데 이거의 F란 말이야. 결합법칙이 성립하기 때문에 이렇게 해도 된다고. F랑 F 인버가 만나면 없어져요. 일이야, 일. 결국에 남는 거는 그냥 G의 인버 마이너스 이만 남는 거다라는 거죠. 오케이? 끝. 는 K. 그러면 지케이는 마이너스 이. K 넣었을 때 마이너스 이 케이 플러스 사가 이번엔 마이너스 이가 되는 참고. 마이너스 이 케이는 마이너스 육이고 K는 삼. 이런 식으로 쉽게 구할 수 있다라는 거죠. 됐냐? 간단하잖아. 한 문제 쳐먹는 거야. 먹는 거야 그냥. 고맙습니다 하고 드시면 돼요. 됐습니까? 네, 다시 돌려보시면 그렇게 어렵진 않을 겁니다. 추력 충돌도 푸시면 금방이요. 오케이? 아, 어, 아니 쉽지 않아? 쉽잖아 이거. 그냥 하면 돼. 자, 놀지 말고 계속 쳐다봐요. 책을. 그만 그만 놀고. 혼날래? 자, 하나 먹어.
아, 감사합니다.
어.
저
아, 나 주는 거야?
예.
Thank you. 야, 우성이 넌 없냐? 어? 자, 그 다음에 또 보자. 다음 넘겨봐요. 필수예제 십팔 번 별표 치시고 십구 번도 별표 치시고. 자, 십팔 번은 처음엔 잘 안 보이는데 이거 보는 능력을 좀 길러야 되거든요. 한번 알려줄게. 잘 봐봐. 자, 필수예제 십팔 번.
이렇게 있어. 자, F 인버의 아니네, F F 인버 F의 F의 인버 A를 구해볼래? 그러면 여러분들 이거 이거 다시 들어가면은 뒤집어지면서 이렇게 된다고 했잖아요. 그치? 이거 구하는 거요. 그러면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서부터 하는 겁니다. 얼마 넣었을 때 K입니까? 이렇게. 됐어? 자, 이게 어떤 뜻이냐면은 일단 y는 x에 대해서 설명해 줄게. 이 y는 x라는 거는 이 라인에 있는 점들은 x랑 y랑 같은 거라는 얘기야. 그러니까 여기가 a잖아. 그럼 너도 뭐요? a라는 뜻이에요. 됐어? a, a니까. 됐어? 그 다음에 a는 얼마, a냐 이건데 얘가 뭐야 그냥 b죠. 그래 안 그래? 그러니까 이게 무슨 뜻이냐면 a, 영, b, a, 응애, b란 말이야. 됐냐? 근데 여기 A랑 여기 A 같으니까 A 거고 너랑 B랑 너랑 B고 너가 C면 너도 C고요. 너가 D면 너도 D가 된다 이 말입니다. 이해됐습니까? 여기까지는 알겠지? 자, 그러면 에프에이는 영, 에프비가 A, 바로 에프씨가 B, 에프디가 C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A 넣으면 영이고 B 넣으면 A 나오고 C 넣으면 B 나오고 D 넣으면 C 나옵니다. 그러면 이 뜻 F inverse A는 K, 에프케이는 A라는 뜻이거든. 그럼 얼마 넣었을 때 A가 나오냐고. 누굴 넣어야 A 나오냐고. 누구야? 이거잖아. B잖아요. 그래서 얘는 B가 되는 거라고. B. 다시 B, A잖아. 그래서 이 친구가 이만큼이 B로 바뀌는 겁니다. 그럼 결국 우리가 구하는 거는 F inverse B를 구하는 거거든. 똑같아. 이것도 S라고 치환하면은 에프에스는 B. 그러니까 얼마 넣었을 때 B냐 이거지. 얼마 넣었을 때 B예요? C가 되겠죠. 답이 C예요. 이해됐니? 그러니까 익숙해지, 익숙해지더라도 선생님처럼 항상 는 K, 는 S를 통해서 구합니다. 다시 한번 이 F, 다시 한번 F inverse 그러면 C는 얼마겠냐 얘들아. F inverse C 그냥 눈으로 얼마 넣었을 때 C냐고.
예.
D 넣었을 때 C잖아요. 그러니까 얘는 D가 되는 거야. 됐어? 아직도 이해가 안 돼? 이거 컴마 이거라고. 그러니까 이게 의미는 에프디는 C라고 계속 외쳤잖아. 그 얼마 넣었을 때 C가 나오냐 이런 얘기야. 얼마 넣었을 때 C. 다시 한번 가볼게요. 오백육십칠 번. 그림을 좀 잘 그려야 되는데 이게 좀 그리기가 좀 빡세긴 하거든요. 그다음 잘 그리고 노력을 해볼게요.
자, 이렇게 했을 때 최대한 열심히, 열심히 그렸습니다. F의 F의 인버의 엑스 쓰리 한번 구해볼래? 라는 겁니다. 음. 자, 그럼 일단 이거 마음에 안 드니까 집어넣을 거예요. 그럼 뒤집어지면서 inverse. 여기서부터 하자 이거지. 됐죠? 자, 이걸 하기 전에 이게 뭐라고 했어 아까? y는 x라고 했지? 그러니까 얘가 엑스 원이면 네가 엑스 원인 거야. 네가 엑스 투면 여기가 엑스 투고요. 여기가 엑스 쓰리면 네가 엑스 쓰리고 네가 엑스 포면 여기도 엑스 포. 그 다음에 여기는 마지막이 엑스 파이브가 됩니다. 라는 거죠. 네. 자, 봅시다. 그러면 첫 번째, 이게 무슨 뜻이라고? 얼마 넣었을 때 엑스 쓰리냐는 뜻이야. 그래서 그냥 모르면 는케 하시면 돼요. 무조건 모르면 는케 하면 돼. 그래서 F inverse 엑스 삼이 K니까 에프케이는 뭐가 나온다? 엑스 삼이 나온다. 그래서 얼마 넣었을 때 엑스 삼이 나옵니까? 엑스 사가 되겠죠. 됐냐? 그래서 얘는 엑스 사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친구는 엑스 사. 그럼 다시 문제가 F inverse 엑스 사니까 얼마 넣었을 때 엑스 사가 나옵니까? 엑스 오를 넣었을 때니까 답은 엑스 오다. 이렇게 쉽게 구할 수 있다는 거 이해하시면. 응해? 그게 안 되면은 그냥 항상 는 K 놓고 에프케이가 엑스 포라고 얼마나 했을 때 엑스 포냐고. 됐지? 이렇게 해주시면 된다. 응해? 하, 진짜. 십구 번 갑니다. 십구 번.
안녕하세요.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오백육십팔 번 한번 해볼까? 잘 그릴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한번 해볼게요.
내가 볼때
배웠어.
저 다 쓸모 없어. 꺼져.
어.
그림을 진짜 잘 그려야 되는데
그래, 나 뭐야?
근데 안 그럴걸?
너가 그려줘야지.
안 할 왜?
너가 전공인데.
돈 주고 원주?
전문가 아니.
너가 전공,
나, 나 야만인.
어디 놀러 갔어?
전공, 어, 야만인.
야만인, 야만인.
아, 맞네, 맞다, 맞아.
집에서
야만.
어? 어? 나 맞, 맞, 만났어. <laughs> 네가 야만이잖아.
넌 자연, 자연성 야만이야.
넌 역성이야. 발전성 야만인?
뭐? 발전성?
발끈성.
그게 뭔 소리야? 좋아, 좋아.
조용히 좀 할까라는 거죠.
아니요.
대전에
음, 오, 훌륭합니다. 자, 해볼게요. 여기가 A, B, C, D. 이거, 야, 이거 이해해야 돼요, 여러분들. 자, 요 친구가 에프엑스예요. 요 친구가 에프엑스고, 요 친구가 지엑스입니다. 다시 한번.
너무 세계가 편해요.
요 친구가 에프엑스, 요 친구가 지엑스. 됐냐? 이거는 y는 x고요. 그럼 자, A, A, B, B, C, C, D, D, E, E 이렇게 될 겁니다. 자, 문제가 뭐라고 나왔냐면 F에 F에 G에 인버에 C. 마음에 안 들죠? 역으로 돌아갈 겁니다. 그러면 G의 inver, F inver, F inver, C가 될 거예요. 응애? 뒤집어지면서 바뀐다 그랬어. 간다. 자, 그럼 여기서부터 시작하면 돼요. 여기서부터 항상. 는 K. 그러니까 F inverse C는 K니까 F, K는 C. 에프엑스는 얘만 보시면 됩니다. 이 빨간 거. 이 빨간 거 보는 거야. 빨간 거. 얼마 넣었을 때 C냐고. 얼마 넣었을 때 C냐고. B죠. 에프엑스만 보는 거야. 에프엑스만. 얼마 넣었을 때 C입니까? B 넣었을 때 C입니다. 그래서 얘는 B가 돼요. 됐냐? 다시 한번 에프엑스 입장에서 얼마 넣었을 때 C가 나오냐고. B라고 B. 그래서 첫 번째는 B가 됩니다. 그 다음 여기 하시면 돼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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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또 F inverse B를 구하는 겁니다. 마찬가지야. 에프엑스 입장에서 얼마 넣었을 때 B가 나와? A죠. 됐습니까? A 넣었을 때 B 나오잖아요. 얘는 A가 돼요. 됐어? 마지막 G inverse A입니다. G inverse A. 자, 이제 지엑스예요. A야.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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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얘를 우리가 S라 하면 G에 S 넣었을 때 A, 얼마 넣었을 때 A입니까? 지엑스 보는 겁니다. 요거 보실 때 얼마 넣었을 때 A냐? 얼마 넣었을 때 A야? 얼마 넣었을 때 A야? B 넣었을 때 A잖아요. 그 답이 B입니다. 그 답은 B 이렇게 구하시면 돼요. 어렵지 않지? 그래서 는 K, 는 S 해가지고 응애 응애 이런 개념으로 접근하시면 됩니다. 됐어? 네. 그래서 이 유형은 한 문제 나올 확률이 있으니까 좀 외워두시면 좋다. 아, 외우는 것보다 이건 이해하는 거야. 알았어? 네, 가볼게요. 자, 십구 번 별표 치시고 많이 치시고 십구 번 very 많이 치시고 엄청 많이 치시고 십구 번. 자, 선생님이 역함수에서 중요한 성질이 두 가지가 있다고 했는데 그 첫 번째가 f inverse a가 b일 때 에프비는 a다. 이거고 두 번째가 얘입니다. 네. 원래 함수와 역함수의 교점. 자, 따라 읽어. 원래 함수와 역함수의 교점. 시작.
음.
원래 함수와 역함수의 교점. 시작. 다시. 원래 함수와 역함수의 교점. 자, 눈 말로 하라고 마. 다시. 원래 함수와 역함수의 교점. 자, 자 생각을 한번 해볼게요. 자, 생각을 한번 해봅시다. 어, 우리가 역함수의 정, 역함수를 어떻게 우리가 표현한다고 했지? y는 x 대칭이라고 했잖아.
네.
그래 안 그래? 내가 그림을 이렇게 그렸어. 예를 들어 뭐 이런 식으로. 이게 에프엑스야. 그럼 역함수는 얘가 절로 가고 이렇게 또 다시 만나게 돼 있다고. 그러니까 원래 함수랑 역함수가 어차피 교점이 어디 위에 있냐면 y는 x 위에 있어야 돼요. 물론 정말 특이하게 역함 y는 x 위에 있지 않은 그 교점도 있긴 하지만 구십 퍼센트 이상은 그냥 다 y는 x 위에 있다 생각하면 돼. 그러니까 에프엑스랑 f inverse x의 교점을 역함수를 찾아서 같다고 두고 푸는 게 아니고, 다시 원래 우리가 교점 찾을 때 항상 같다고 푸는 거야. 에프엑스랑 뭐 지엑스랑 같다고 풀어서 이 만나는 x값을 찾아가지고 이렇게 하는 건데, 원래 함수랑 역함수의 교점을 같다고 풀 수도 있지만 일차 함수면 그렇게 할 수 있지, 그지? 일차 함수니까. 근데 그게 아니라면 원래 함수랑 y는 x랑의 교점을 찾으면 돼요. 원래 함수랑 y, y는 x, 즉 에프엑스는 x. 시작. 에프엑스는 x. 다시 에프엑스는 x. 원래 함수랑 역함수의 교점 사이로 y는 x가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원래 함수랑 어차피 이걸 구하지 말고 이 y는 x랑 교점을 찾으면 그놈이 결국엔 원래 함수랑 역함수랑 교점이 될 수밖에 없어요. 자, 또 여기서 발견할 수 있는 거. 그러면 항상 이 점을 우리가 A라고 하면은 이 점을 우리가 B라고 하면은 이게 무슨 자라고? y는 x라며. 그러니까 얘는 항상 A, A고요. 얘는 항상 B, B가 됩니다.
이해돼요? 다시 한번. 이 어차피 이, 이 A라는 점, B라는 점이 교점이 A, B라 가정했을 때 교점의 X좌표가 A잖아? Y는 X 위에 있기 때문에 Y좌표도 A가 될 수밖에 없어. B일 때도 B, B가 될 수밖에. 또 하나 얻어낼 수 있는, 그럼 이 길이는, 이 길이는 잘 보시면 여기가 A고요, 여기가 B고, 여기가 A고 여기가 B이기 때문에 이 길이가 B 마이너스 A가 되고, 마찬가지로 요 길이도 B 마이너스 A가 돼서 이게 Y는 X가 직선의 기울기가 우리가 뭐라고 배웠냐면 탄젠트라고 배웠거든. 그러니까 탄젠트 세타가 일인 거예요. 사십오 도인 거예요. 그래서 일 대 일 대 루트 이가 됩니다. 그래서 이 길이는 항상 B 마이너스 A의 루트 이라고 할 겁니다. 자, 두 교점을 찾았어. 삼하고 사요. 사 빼기 삼의 루트 이. 오하고 칠이야. 칠 빼기 오의 루트 이. 그럼 반대로 여러분들 이 길이가 이 길이가 삼 루트 이라고 줬어. 그게 무슨 얘기일까? B 빼기 A가 삼입니다라고 알려준 거야. 다시 한번. 이거 진짜 중요한 개념이에요, 여러분들. 이 Y는 X가 기울기가 일이란 말이야. 여기서 얻어낼, 이걸로 얻어낼 수 있는 게 두 가지인데, 첫 번째 이 기울기가 사십오 도요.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라고. 그래서 일 대 일 대 루트 이, 얘가 B 마이너스 A, 얘가 B 마이너스 A니까 얘는 B 마이너스 A의 루트 이라고. 그래서 두 교점을 먼저 찾은 다음에 이, 이, 이 점과 점 사이의 거리를 구하라고 할 수도 있고, 대놓고 점과 점 사이를 먼저 줘. 그래서 이게 우리가 알, 알, A를 그냥 알파라고 하고 얘를 베타라고 했을 때 이 길이가 삼 루트 이라고 하면은 베타 마이너스 알파가 삼입니다라고 얻어내야 돼요. 그럼 뭘 이용해? 근과 계수의 관계를 써먹을 수 있죠. 알파 플러스 베타, 알파 베타를 통해서 구할 수가 있는 겁니다. 나중에 하겠지만, 알겠지? 어쨌든 중요하다. 가볼게요. 십구 번. 자, 십구 번. 필수에 십구 번 가볼게. Y는 삼 엑스 플러스 십의 역함수, 이게 에프엑스야. 역함수를 우리가 뭐라고 할게? F inverse x라고 하자. 그럼 에프엑스와 에프엑스와 역함수의 교점이 됐죠? 그러면 그러니까 이건 쉽지 않아. 뭐 그냥 대충 그리면 삼 엑스 플러스 십은 뭐냐면은 요런 데 지나면서 기울기가 삼이기 때문에 엄청 빡세게 가야 돼요. 이런 식으로 하겠죠. 됐어, 안 됐어? 그럼 이쪽, 그럼 여기가 교점인 거요. 됐냐? 그러면 이제 역함수는 보나마나 여기로 갈 거예요. 얘가 영 콤마 십을 지나면 얘는 십 콤마 영을 지나게 있어, 무조건. 알았냐? 구할 필요도 없어. 그러면 결국에 이 교점은 y는 삼 엑스 플러스 십이란 친구하고 y는 x란 점의 교점이라니까? 그냥?
그래서 에프엑스 삼 엑스 플러스 십은 x의 교점을 찾으면 된다고. 넘어가면은 이 엑스는 마이너스 십이고 x는 얼마라고? 마이너스 오라고. 이 교점의 x좌표가 마이너스 오면 얘는 y좌표도 마이너스 오입니다. 걸렸죠? 영 콤마 영 여기 길이 구하래. 오, 오, 오 루트 이가 되는 거야. 무조건 루트 이, 루트 이. 됐어? 끝이야 답이. 됐어 안 됐어? 이렇게 하는 거라고. 됐냐 안 됐냐? 다시 한번. 에프엑스랑 역함수를 구해서 교점을 찾는 게 아니라 그냥 에프엑스는 x랑 교점 찾는다. 알겠죠? 엄청 나올 거야 이거. 지금만 하는 게 아니고 유리함수 무리함수 때도 계속 쓸 겁니다. 다시 해줄게요. 보세요. 자, 오백육십구 번 칠십 번까지 다 해줄게. 잘 들어. 중요한 거니까. 아, 시간이 부... 아이씨. 자, 그러면 오백칠십 번으로 바로 갈게요. 시간이 나오면 육십 번 하고. 자, 오백칠십 번 에프엑스는 자, 이건 좀 이해야 별표 치세요. 여기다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 플러스 이, x는 이보다 크거나 같다에 대해서 원래 함수와 역함수의 교점은 두 점 사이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다. 두 점 사이 거리를 구해라. 잘 보시면은 원래는 여러분들 이 차 함수는 역함수가 존재, 이 차 함수가 풀로 되면 역함수가 존재하진 않아. 왜냐면 아, 내려갔다 올라가잖아. 그치? 그러면 역함수는 뭐라고 써요? 아니, 역함수가 존재하려면 일 대일 대응해야 되는데 일 대일 대응은 계속 증가하든가 계속 감소해야 한다고 했지? 그러니까 이거는 역함수 자체가 존재하지 않아. 근데 예를 들어 꼭지점 여기야. 이만큼은 역함수 존재할 수 있잖아. 계속 증가하니까. 이해됐어? 이해됐어? 정의역이 이만큼 있다고 하면 또는 여기서 끊었다고 하면 이런 데는 가능성이 있는 겁니다. 오케이? 자, 그래서 여기가 꼭지점의 좌표가 이 이면서 이 이면서 아래로 볼록한 그래프인데 애초에 정의역을 이보다 크거나 같다 줬으니까 살아있는 친구는 얘가 되는 거예요. 이해됐습니까? 그럼 이게 없기 때문에 얘는 역함수가 존재할 수 있잖아. 증가함수가 되니까. 여기서부터, 그러니까 박스가 어떻게 쳐지냐면 여기서부터 여기서 쳐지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이건 대놓고 이렇게 생겼어. 됐어요? <laughs> 교점이 그냥 대놓고 보이잖아. 여기하고 여기. 됐냐? 따라서 이 친구 이는 이를 알 수 있지만 그냥 모른다고 치고, 자, 어떻게 하냐면 에프엑스 이분의 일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 플러스 이랑 y는 x랑 같다고 풀면 된다고. 이해됐습니까? 이 원래 함수랑 는 x랑 같다고 풀면 된다고. 역함수를 구하는 게 아니고 원래 함수랑 y는 x의 교점을 찾으면 된다고. 됐어요? 자, 이제 이를 이를 곱하면 x 마이너스 이의 제곱 플러스 사는 이엑스가 될 거고요. x제곱 마이너스 사엑스 플러스 사는 이엑스, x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팔은 영. 그래서 x 마이너스 이, x 마이너스 사는 영이 돼서 이하고 사가 나옵니다. 따라서 이 점이 이하고 사가 나온다고. 그럼 이 점의 좌표는 다시 한번 이, 이 친구는 사, 사, 이 길이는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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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루트 이. 이런 식으로 바로 구할 수 있다 이 말이에요. 알았냐? 자, 쌤 그러면요, 그럼 이차 함수가 무조건 교점이 두 개가 됩니까? 아니, 조심할 게 있어요. 여러분들 잘 봐. 예를 들면 자, 이차 함수 꼭지점이 여기 있는데 이렇게 그려져. 원래 이렇게 생겼겠지, 이차 함수가. 그치? 근데 정의역이 영보다 크거나 같다만 해가지고 얘를 없앴어. 됐냐? 그럼 얘가 예를 들어서 영, 이가 꼭지점이라고 해보자고. 됐냐? 그럼 이 역함수는 이, 영부터 이렇게 돼요. 그럼 원래 여기서 이쪽에도 이렇게 되고 이쪽에 이렇게 돼서 여기랑 여기랑 교점이 원래는 두 개가 생겨. 자, 무슨 색이냐면 이런 이차 함수랑 y는 x를 연립하면은 신기하게도 교점이 알파와 베타가 두 개 생깁니다. 근데 조심해야 되는 건 이 그래프 자체가 여기까지 살아있는 게 아니라고. 이해됐어? 여기만 살아있기 때문에 여기만 살아있기 때문에 여기는 버려야 돼요. 그러니까 정의역이 영보다 작은 쪽에서 해가 나왔다 하더라도 버리시고 교점은 한 개만 채택하셔야 됩니다. 아직 처음이니까 제가 그런 것도 하자고. 알았어? 다시 나오면 해줄게. 다시 한번 설명해 줄게. 이게 이차 함수는 x로 연립을 하잖아. 그럼 어떻게 나오냐면 해가 두 개가 나온다고. 그러니까 얘는 상관없어. 정의역이 포함되니까. 근데 여기랑 여기가 나온다. 예를 들면 여기가 마이너스 일하고 삼이 나왔다 칩시다. 됐냐? 그럼 점이 두 개가 있는 게 아니란 말이야. 우리가 이 이차 함수가 원래 이렇게 생겼기 때문에 이놈하고 이놈하고 교점으로 인식해요. 우리 문제를 풀 때. 이해됐어요? 그러니까 당연히 이 친구랑 이 친구의 교점은 두 개가 생길 수밖에 없다고. 근데 애초에 정의역이 빠졌기 때문에 얘를 빼셔서 그냥 교점은 하나만 채택하는 겁니다. 알았지? 문제 나오면 알려줄게. 음, 잠깐 끊어서 할게요.